힘드십니까?
아니요. 너무 시원합니다.
효원아, 아빠 보고 힘내라 그래.
음,
응. 효원아, 엄마 뒤로 봐봐.
여기 옆에도 찍고.
움직이면 안 되잖아.
그래, 움직이면 안 돼. 동영상 찍고 있어, 엄마 지금.
안녕하세요.
음.
내가 들고 있을게. 안녕하세요. 이영거진 이용원 기자입니다.
예.
오, 제가 지금 어, 배를 타고 있어요.
뭐 타고 있어요, 이영원 기자? 아, 이게 뭐예요?
파도요.
예. 와, 저기 아빠 배가 그냥 남산만 하네요.
나도 손으로 젓고 있어.
아, 효원이도 손으로 잡고 있어요?
응, 한쪽으로. 효원아, 그쪽으로 가면 배가, 어, 아, 깜짝이야.
어.
너가 중심을 잡아야 돼, 이효원.
야, 이런 것도 다 추억이야. 한 번씩 타봐야 돼.
아빠가 가, 빨리.
아, 알았어요. 열심히 할게요. 자, 자. 여기, 옆에 또, 여기 뭐,
아, 저런 걸 타야 설명을 다 해주는구나.